상대방이 셔틀콕을 던져주면 무조건 라켓으로 받으세요. 손으로 이렇게 받지 마세요. 이렇게. 이렇게 받으면 바로 초보입니다. 손으로 이렇게 받으면 초보예요. 딱 왔을 때 딱 이렇게 받으면 고수. 아시겠죠? 안녕하세요. 민턴닥터 이사부입니다. 배드민턴 잘하고 싶은 분들이 많죠. 배드민턴을 잘하려고 하면 물론 뭐 하이 클리어, 드랍, 스매시, 뭐 언더 클리어, 드라이브 여러 가지 배드민턴의 기술들에 대한 부분도 당연히 잘 해야겠죠. 그런데 그 기술을 잘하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는 과연 어떤 연습을 해야 할까? 어, 연습을 어디까지 해봤을까? 뭐 이런 내용을 가지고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막연히 그냥 파트너와 함께 계속 하이 클리어를 치고 아니면 스매싱을 받아내고 뭐 푸시 연습을 하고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긴 합니다. 그런데 그걸 잘 하기 위해서 어, 어떤 연습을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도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배드민턴을 처음 시작을 할 때 정말 많은 연습들을 했어요. 다양한 연습들. 그리고 제가 있던 클럽이 그 산 속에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 약 십오 분 정도를 매일 어, 클럽을 가기 위해서 산을 올랐죠. 오르면서 항상 집에서 출발을 할 때 라켓을 들고, 라켓을 들고 산을 올라가면서 스윙 연습을 한 거예요. 이렇게. 뭐 그냥 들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들고 가면서 스윙 연습하고, 그 다음에 옆에 풀 있으면 풀에다가 가, 이게 푸시 해보고, 풀도 때려보고, 풀이 좀 높은 곳에 있으면 가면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점프해서 이렇게 한번 풀도 한번 때려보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배드민턴을 잘하고 싶어요. 그렇다면 라켓을 손에서 놓는 시간을 줄이셔야 됩니다. 라켓을 조금 더 오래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클럽에 오거나 또 클럽에서 나갈 때 집에 왔다 갔다 하는 이 길에 라켓을 들고 다니는 거. 물론 라켓을 들고 다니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겠죠. 그렇지만 실력을 키우는데 이 라켓이 내 손에 붙어서 이 라켓이 아주 익숙하게 되는 것이 그거보다 중요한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셔틀콕하고 친해져야 돼요. 심지어는 셔틀콕의 깃털이 열여섯 개라는 것을 모르는 분도 많아요. 적어도 배드민턴을 좋아한다 그러면 라켓 스트링, 이 라켓의 줄에 줄은 몇, 몇 줄이고, 그리고, 어, 내가 텐션은 얼마나 매고, 그 다음에 셔틀콕은 깃털은 몇 개이고 길이는 얼마이고 무게는 어느 정도인지, 이 정도의 관심들이 있어야지만이 아, 배드민턴을 정말 잘할 수 있게 되고 그 열정만큼 배드민턴 실력이 느는 거거든요. 뭐 관심 없어. 라켓이 그라파이트로 돼 있든 뭐 뭐로 돼 있든 나는 관심도 없고, 뭐 텐션 뭐 그냥 샵 사장님이 알아서 매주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사실은 실력을 느는, 늘리는데 좀 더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셔틀콕이, 어, 셔틀콕하고, 어, 굉장히 좀 친해져야 하는데, 라켓에 셔틀콕이 맞는 이 느낌을 여러분이 아셔야지만이 배드민턴을 치는데 좀 더, 어, 빨리 실력이 늘 수 있어요. 그냥 무작정 공을 이렇게 때리고 공을 뭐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아, 여기 닿을 때 이 느낌, 이렇게 요런 느낌이 어떤 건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연습에 있어서 첫 번째는 셔틀콕 튕기기입니다. 자, 셔틀콕을 이렇게 준비하고 라켓 위에다 셔틀을 놓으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를 던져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한쪽으로만 이렇게 연습을 하고요. 이게 지금 그냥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아마 막상 이 영상을 보시고 해보시면 또 쉽지 않아요. 자, 처음에 이렇게 해서 포핸드로만 연습을 했다가 좀 되잖아요. 그러면 포핸드 한번, 백핸드 한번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방금 제가 한 것처럼 높이는 라켓으로부터 한 오십 센티미터 이 안쪽으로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를 높이 올려서 멀리 올리는 것보다 이렇게 낮게 보내셔가지고 이렇게 보내서 컨트롤 감을 느낄 수 있게끔, 어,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자, 두 번째, 연습에서의 두 번째는 셔틀콕 받기입니다. 배드민턴 잘 치기 위해서 날아오는 셔틀콕의 속도를, 속도를 아셔야 되거든요. 만약에 셔틀콕이 이렇게 날아오죠. 날아오면 라켓이 의 박자를 맞출 수 있으면, 이 속도를 맞출 수만 있으면 공을 치는데 굉장히 유리해져요. 무슨 얘기냐면 던져서 셔틀콕을 받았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게, 어, 왜 중요하냐면 셔틀콕이 올라갔고 라켓이 셔틀콕을 따라 올라간 다음에 셔틀콕과 라켓이 같은 속도로 내려와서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받을 수 있으면 칠 수도 있어요. 치는 타이밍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야구 선수 중에 포수들이 거포들이 많죠. 물론 체격도 좋아요. 체격도 좋지만 포수들이 거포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매일 투수들의 빠른 공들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잡았죠. 그러니까 공이 휘는 것도 보였을 거고 슬라이더 뭐 여러 가지 구질들의 공들이 휘는 것들을 다 잡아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치는 것도 잘 된다는 거죠. 그래서 셔틀콕을 잡는 게 제가 어, 연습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두 번째 안입니다. 그래서 던져서 받는다, 던져서 받는다, 이렇게. 실제로 해보시면 잘 안 돼요. 저도 이제 레슨자분들께 이걸 시켜보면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요렇게 요렇게 하는 분들 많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 영상을 보신 바로 오늘부터는 상대방이 셔틀콕을 던져주면 무조건 라켓으로 받으세요. 손으로 이렇게 받지 마세요. 이렇게 이렇게 받으면 바로 초보입니다. 손으로 이렇게 받으면 초보예요. 딱 왔을 때 딱 이렇게 받으면 고수. 아시겠죠? 자, 그러면 셔틀콕 튕기기, 그 다음에 셔틀콕 받기, 이 두 가지 연습했으면 이제 셔틀콕을 보낸다, 셔틀콕을 치는 거, 이거에 대한 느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스윙의 연습, 스윙을 위한 연습은 이게 가장 좋습니다. 뭐냐면 셔틀콕 던지기입니다. 자, 셔틀콕 던지기. 자, 어떻게 하냐면 셔틀콕 던지기는요, 셔틀콕 이렇게 있죠. 먼저 손을 이렇게 네 손가락에 셔틀콕 이렇게 놓고 엄지로 이렇게 잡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요렇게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던지셔야 손바닥의 방향이 손바닥의 방향이 이렇게 타겟 방향으로 가는 느낌을 가질 수 있어요. 그냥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던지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잡아서 이렇게, 자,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던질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던져 볼 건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고 왼손 들고요. 왼손 들고 이렇게 던져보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던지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셔틀콕이 가볍다 보니까 내가 던질 때 힘을 줄 수 없어요. 힘을 주면 이걸 꽉 쥐고 힘을 주면 이렇게 될 거예요. 바닥으로. 그래서 얘를 가볍게 쥐고 이런 식으로 마지막까지 손바닥이 하늘을 보면서 그대로 던져주면 라켓이 이 느낌 그대로 그대로 마지막까지 손바닥이 하늘을 보게끔 한 다음에 이렇게 던지는 거 똑같거든요. 그래서 스윙 연습을 할 때 무겁게 하중을 걸지 않고 가볍게 스윙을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볍게 이런 식으로 연습하는 게, 야구선수 같은 경우에도 수건, 수건을 들고 이렇게 투구 연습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가벼운 거, 가벼운 거를 들고 연습을 하면 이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이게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모양이 깨끗하게 나와요. 이게 무거우면 이 무거운 걸 들려고 뭔가 힘을 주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가벼우니까 이런 식으로 스윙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더 많은 연습들이 있겠지만 제가 오늘은 이 세 가지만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셔틀콕 튕기는 거, 그 다음에 셔틀콕을 받는 거, 그 다음에 셔틀콕을 던지는 거, 아, 이렇게 연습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충분히 여러분의 실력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어, 배드민턴을 잘하기 위해서 연습해야 될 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라켓으로 셔틀콕을 다루는 스포츠잖아요. 그러니까 라켓에 셔틀콕이 이 닿는 이 느낌을 잘 익히시는 게 주-, 중요합니다. 공을 멀리 치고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셔틀콕 힘을 전달하는 부분인데, 셔틀콕 힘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라켓 헤드와 셔틀콕이 정확하게 컨택이 일어나는 거, 정확하게 맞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정타율을 높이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정타율을 높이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것은 셔틀콕을 튕기는 것이고, 상대방이 공을 치는 이 공의 속도에 내가 적응하기 위해서 셔틀콕을 잡는 연습, 라켓으로 셔틀콕을 잡는 연습을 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스윙 연습은 특히 오버헤드 스윙 같은 경우에는 셔틀콕 던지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거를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하고 공을 치면서 연습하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내 자신이 셔틀콕과 친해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연습하시게 되면 분명히 배드민턴이 더 쉬워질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자, 셔틀콕을 던질 때는 이렇게 잡아서 던질 때 멀리 던지려고 하면은 가슴을 더 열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느낌을 해야 더 멀리 던질 수 있어요. 자, 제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셔틀콕 던지기 연습을 하실 때는 우선 롱 서비스 라인에 서세요. 롱 서비스 라인에 서서 오른발을 롱 서비스 라인에 대고 자세 잡고 던져서 네트를 넘겨요. 이렇게, 자, 네트를 넘깁니다. 넘어갔죠? 그러면 조금 더 뒤로 오세요. 이렇게. 이제는 이 칸 안에 들어와서 던져보는 거예요. 넘어갔죠? 그러면 이제 백 바운더리 라인에 서서 던져보는 거예요. 이렇게 라인에서 던져서 셔틀콕을 이렇게 넘길 수 있으면 하이 클리어나 이런 스윙에 있어가지고의 메커니즘은 다 숙지된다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던져보시면 이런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낮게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도 많아요. 이거를 높게 던져서 이렇게 던져보시면 어, 연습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죠. 그래서